불편해도 참고만 지내지 않으셨나요? 방법을 알고 관리를 하면 지금부터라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음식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정민숙 치과위생사입니다. 음식을 잘 먹을 수 있게 입술을 다물고 코로 호흡할 수 있는 구강근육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마사지를 할 때는 손을 깨끗이 씻고 하셔야 합니다. 여섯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 점은 위턱이 있는 치아 제일 뒤에 있는 이 근육이고요. 근육 지점이고요. 두 번째는 입술 끝에 위로 올라가는 코 밑에 있는 이 지점이고요. 세 번째는 정확하게 인중입니다. 네 번째는 아래턱 제일 뒤에 어금니 옆에 있는 볼이고요. 다섯 번째는 입술 끝에 아래쪽에 있는 점이고요. 여섯 번째는 제일 가운데입니다. 마사지는 여기 위에 여기 얼굴 근육하고 입 주변 근육이 있는데요. 이 근육들이 잘 늘어나서 입술을 잘 다물게 해주려면은 위쪽은 위에서 아래로, 뒤에서 앞으로 하셔야 되고요. 아래쪽 근육은 아래에서 위로, 뒤에서 앞으로 오는 방향으로 할 겁니다.
음식을 먹을 때 입을 다물고 코로 호흡해야 하는데 쉽지 않나요? 침이 충분히 나오지 않나요? 필요해요. 입근육 마사지. 입근육 마사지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 위쪽 입근육 마사지 세 개의 지점을 마사지 해줍니다. 두 번째, 아래쪽 입근육 마사지 세 개의 지점을 마사지 해줍니다.
위턱의 근육을 먼저 마사지 해보겠습니다. 손을 쫙 펴시고 엄지손가락을 위로 올린 다음에 한 마디 반 정도 입 안으로 넣으세요. 그리고 볼을 검지로 딱 잡고 앞으로 당겨줍니다. 볼을 잘 잡고 위에서 아래로, 뒤에서 앞으로 방향을 잡고 나옵니다. 자, 보세요. 입술 위쪽에, 입술 끝에 입술 위쪽에 근육을 잡고 앞으로 당겨주세요. 인중 제일 가운데를 잡으시고 입술을 아래쪽으로 끌어당기세요.
따라해요. 입근육 마사지. 준비물, 깨끗이 씻은 손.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씻어요. 첫 번째, 지점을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 엄지는 입 안으로, 검지는 볼 밖으로. 같은 지점에 손가락을 대고 안과 밖 동시에 뒤로 돌리며 마사지 해주세요. 세 번째, 한 번에 세 번씩 진행해줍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아래쪽은 검지와 엄지를 이렇게 준비하세요. 검지가 입 안으로 들어가는데 검지에 한 마디, 두 마디 반 정도가 입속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엄지와 검지로 볼을 잡고 앞으로 당기는 겁니다. 자, 준비하세요. 볼 속으로 집어넣고 엄지로 잡고서 아래에서 위로 끌어당겨 주세요. 입술 끝에 아래쪽 부분을 잡고 앞쪽으로 끌어당겨 주세요. 제일 가운데 입술을 잡고 위로 끌어올리세요.
따라해요. 입근육 마사지. 아래쪽 근육도 마사지 해볼까요? 첫 번째, 지점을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 검지는 입 안으로, 엄지는 볼 밖으로. 같은 지점에 손가락을 대고 안과 밖 동시에 뒤로 돌리며 마사지 해주세요. 세 번째, 한 번에 세 번씩 진행해줍니다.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이 마사지 방법은 매일 세 번씩 해주시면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잘 따라 하셨나요? 이 마사지를 하면은 두꺼웠던 근육이 유연해지면서 침이 많이 나옵니다. 이 유연해진 근육으로 식사가 즐거운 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먹는 즐거움을 지키는 일. 아침, 점심, 저녁 조금만 구강관리에 신경 쓴다면 이가 튼튼, 행복도 튼튼. 건강한 노년의 첫걸음입니다. 건강한 구강관리로부터 시작됩니다.